네, 오늘도 영민한 DJ 우리 김영민 매니저와 함께하는 영민한 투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매니저님 오늘 시장 왜 이렇게 좀 뒷심도 없고 그러네요. 좀 기관이 좀 이제 강하게 순매도세를 보이다 보니까 현재 코스피와 코스피 양지수 모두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요.
네. 약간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에요.
그래서 네, 맞아요.
시장이 이제 어찌 보면 좀 눈치 보기 장세라고 볼 수 있고요. 근데 미국 대선이 끝나고 나서 제법 가파르게 이제 상승 랠리를 하고 난 이후에 그 중간에 또 백신과 관련된 또 이슈가 또 강하게 좀 부각이 됐고, 코스피 지수는 2500선 근처까지 뭐 급등이 한번 들어왔었기 때문에 조금 숨고르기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코스닥은 뭐 여전히 오늘 이제 씨젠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 뭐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잘 나왔어요. 영업이익이 뭐 2천억이 넘게 나왔고요.
네.
영업이익률이 뭐 60%가 넘게 나왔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주가는 좀 빠지고 있거든요.
그쵸.
씨젠이라든지 또 치료제 이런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주가가 조금 조정을 좀 받고 있다 보니까 오늘도 이제 코스닥 지수는 살짝 조금 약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시장이 고민하는 건 결국은 언택트냐 아니면 컨택트냐.
그럼 언택트나 컨택트냐 하셨는데 매니저님은 언택트예요, 컨택트예요?
네. 네. 저는 뭐 항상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대로 가면 된다.
<laughs> 네.
그게 언택트가 됐건 컨택트가 됐건 지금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들이 뭐였는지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기술주와 성장주의 이제 시장이 계속 좀 펼쳐졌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그 중간에 이제 백신이 개발되면 경제 회복 속도가 좀 빨라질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에 소외됐던 항공주라든지 여행주가 움직이고 있고 또 오늘은 대한해운 또 HMM 이런 해운주들이 또다시 급등을 하잖아요.
네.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분명히 반영되고 있는 거거든요. 역사적인 어떤 저점 부근에서 turnaround 되고 있는 경기 민감주들 분명히 이제 낙폭 과대 구간에서 이제 벗어나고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이제 백신이 개발됐을 때 경제 회복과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이라는 거는 뭐 틀림없는 사실이지만 지금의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류, 시장의 주도 업종은 여전히 기술주와 성장주다라는 걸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요.
네.
실제로 오늘 뭐 옵션 만기일이 지나고 나면 뭐 약간의 이제 불확실성들이 좀 해소가 될 거고 기관 외국인들의 어떤 수급도 어느 정도 좀 교통정리가 좀 될 거기 때문에 시장이 상승한다면 내년에도 미국 경제의 전망이 나쁘지 않아요. 뭐 부양책과 관련된 논란이 좀 있기는 하지만 사실상 백신이 개발에 성공을 하고 부양책이 나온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미증시가 상당히 좀 강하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미국 증시를 견인하는 종목들 역시도 애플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이런 성장주들, 기술주들이 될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뭐 마찬가지 흐름이 나타난다.
네.
중간에 이런 이제 고비를 조금 잘 겪고 나면 오히려 또다시 새로운 주도주 종목들이 강하게 좀 상승할 수 있는 준비를 할 거다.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뭐 성장주와 이 기술주가 주도하는 장세 흐름은 좀 바뀌지 않을 거다라는 정도로 우리 좀 정리를 해보고요.
네.
우리 이제 영민 매니저가 그동안 짚어주셨던 종목들 좀 본격적으로 리뷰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어제 언급해주신 종목입니다. 유안타증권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시간이 오늘 좀 시작이 좀 늦은 것 같아요. 빨리빨리 이제 리뷰를 좀 해드릴게요.
네.
어제 유안타증권 이제 2,930원에 이제 매수가격 말씀드렸죠. KB금융이라든지 신한지주, 한국금융지주, 거기에다가 삼성증권, 뭐 유안타증권, 하나투자증권 이런 증권주들까지 금융주들이 올라가는 것도 경기 회복과 결코 무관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실제로 이제 증권주들 코스피 지수가 2,500 돌파 시도가 좀 나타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바닥권에 이제 누워있는 증권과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조금 가벼운 스타일로 유안타증권을 한번 보시자라고 말씀드렸고요.
네.
동종업종 내에서도 상대적인 이제 저평가 매력이 좀 부각될 수 있다. 목표 가격은 3,400원 정도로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직전에 이제 8월 달에 만들었던 고점 조금 아래 부분이거든요. 그 자리까지 트레이딩 관점으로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종목 리뷰 가볼게요. 다음 종목은 10월 5일에 언급해 주셨던 현대오토에버인데 그때 목표가 75,000원 제시했어요.
네.
터치했죠?
오늘 목표가를 달성을 했어요. 뭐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같이 혼란스러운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추세적으로 이쁜 흐름을 좀 보이고 있거든요.
네.
자동차 업종과 관련된 종목이면서도 색깔이 약간 다른 IT 이제 계열사라고 말씀드렸었죠. 현대자동차 그룹의 이제 지배구조와도 연결이 되어 있고 스마트카라든지 스마트 팩토리 이런 4차 산업과도 연관이 좀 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네.
사실 요 회사가 이제 최대 주주가 현대차, 그 다음에 이제 현대모비스라든지 기아차, 그리고 정의선 회장이 이제 가지고 있는 지분을 제외하고 나면 유통주식 수 자체가 한 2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유통주식 수가 별로 없다 보니까 수급이 한번 강하게 좀 붙어주기만 하면 아주 탄력적으로 종목이 좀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시가총액이 1조 5천억 정도 되는 종목인데도 상당히 가볍게 지금 잘 움직였거든요. 오늘 말씀드렸던 목표가를 터치를 했기 때문에 뭐 일정 부분 수익을 좀 챙기시고요. 뭐 절반 정도 남겨놓고 싶으신 분들은 한 8만 원대까지 또 추가적인 목표가 잡아놓고 수익 극대화 관점으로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 리뷰 종목 볼게요. 11월 3일에 언급해 주신 이오테크닉스입니다. 매니저님, 이것도 지금 순조로운 아마 수익 내고 있을 것 같은데.
네, 뭐 수익이 크진 않은데요.
네.
이오테크닉스 제가 이제 11월 초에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해드리면서 아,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조정을 좀 충분히 받았다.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삼성전자하고 같이 이제 사업을 하거나 혹은 앞으로 삼성전자랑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라면 저점 매수를 좀 해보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92,000원에 이제 이오테크닉스를 11월 3일 날 편입을 했거든요.
네.
바로 이 자리예요. 21선 아래에 이제 눌려있던 자리였기 때문에 터닝이 되고 오늘 10만 원을 살짝 넘어섰다가 윗꼬리가 조금 달리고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60일 이동평균선이 지금 역배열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한 10만 5천 원 정도 자리가 매물 저항이 조금 생길 수 있는 자리거든요. 이 자리에서 이제 매물 소화 과정만 좀 잘 거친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11만 원 위로 목표가까지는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레이저 장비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죠. 광학 기술을 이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면서 이제 삼성전자가 후공정에 이제 집중적으로 좀 투자를 하면서 panel level packaging이라는 거, 그리고 annealing 장비라는 아주 새로운 장비를 삼성전자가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도입을 하게 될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오테크닉스의 실적도 상당히 좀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미국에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거의 4% 가까이 급등을 했는데요. 우리 시장은 아직까지 뭐 반도체 종목들이 아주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지는 않지만 옵션 만기일이라는 어떤 시기적인 특성을 조금 제외하고 내일부터는 반도체와 관련된 종목들도 좀 탄력적인 움직임을 좀 해줄 수 있다는 관점에서 이오테크닉스 계속해서 관심 있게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우리 김영민 매니저의 세 가지 종목 리뷰 잘 들어봤습니다. 매니저님, 오늘 시간이 없다고 해서 랩을 하실 줄 알았는데 다행히.
네. 네, 뭐 빠르게 뭐 핵심적인 내용들 위주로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습니다.
네. 생각보다 랩을 하시진 않아서 제가 굉장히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네. 네.
<laughs> 네, 오늘 첫 번째 사연은 3478님의 사연부터 가볼게요.
영민 씨, 도와주세요.
네, 롯데케미칼입니다. 33만 원의 비중 20%인데 매수가까지 올 수 있을까요?
23만 원이 아니고 33만 원이요.
네, 네.
아, 이건 33만 원이면 그 월봉을 봐야겠네요. 지금 33만 원이면 최소 한 2년 정도 이전에 매수를 한 가격이에요. 33만 원이 이제 마지막으로 왔었던 데가 2018년 여름 정도였기 때문에 거의 뭐 한 1, 2년 전에, 아무리 못해도 1, 2년 전에 이제 매수가 되셨다가 정말 많이 조정을 좀 받았거든요. 뭐 반토막 가까이 지금 조정을 받고 올해 연초에는 거의 뭐 10만 원 초반대까지도 주가가 급락이 좀 나왔었다가 이제 좀 터닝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경기 민감주들이 거의 대부분 다 이런 모습이에요. 여러분들이 또 잘 아시는 롯데케미칼 말고 포스코도 제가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포스코 역시도 지금 역사적인 저점까지 빠졌다가 이제 월봉을 보면 이제 조금 돌아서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금융주도 요즘에 보면은 KB금융이 엄청나게 잘 나가는데요. 월봉으로 놓고 보면 이 얘네들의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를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거든요. KB금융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25,000원대까지 급락이 나왔었다가 이제 겨우 돌아서고 있는 그런 단계다. 사실상 워낙 많이 빠져있던 낙폭 과대 종목들이었기 때문에 경기 민감주들에 대한 매수세가 살아나면서 기관 외국인들이 적극적인 어떤 저점 매수를 좀 하고 있는 그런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롯데케미칼도 뭐 마찬가지 자리라고 보는데 33만 원까지는 조금 멀어 보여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올해 연말까지 한 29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의 목표가를 좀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그 가격까지 올라온다면 이제 그 자리에서는 정말 내가 뭐 10% 정도라도 손절 매도를 하고 종목을 갈아타야 될지, 아니면 내년에 이제 전망이 좀 좋아진다라는 확신이 좀 있다면 매수가까지 이제 조금 더 들고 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단 단기적인 관점에서 올해 연말까지 한 30만 원에서 29만 원 정도의 목표 가격을 설정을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 우리 영민한 투자 문자 사연은 시간상 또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우리 영민 DJ의 첫 번째 원샷원킬 종목 소개 들어볼까요?
5,710원이고요. YIK라는 종목을 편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회사는 이제 고속 메모리 테스터를 이제 장비를 주로 생산하는 테스트 장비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테스트 장비 기업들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이제 D램, 소위 말해서 메모리 반도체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잖아요.
네.
D램이라든지 낸드 플래시를 만들어 놓고 소위 말해서 이제 전공정에서 생산을 해놓고 아, 이게 제대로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웨이퍼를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이제 잘라가지고 제품화 시키기 전에 전공정이 끝나고 나서 이제 전수조사를 하는 테스트 장비를 주력으로 이제 생산하는 기업이 바로 YIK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삼성전자가 이 회사의 지분을 12% 정도 들고 있어요. 사실 최근에 얼마 전에도 뭐 LOT 베큐음이라든지 뉴파워 프라즈마 같은 이런 중소형주들한테 삼성전자 이제 직접 지분 투자를 했는데요. 지난 8월 달에 삼성전자가 YIK의 지분을 이제 12%, 금액으로 따지면 이제 473억 정도를 3자 배정 유증을 통해서 이제 참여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최대 주주를 제외하고 나서는 삼성전자가 이제 2대 주주로 등극을 했는데, 그러면 과연 왜 이렇게 삼성전자가 이런 짜잘한 장비 회사들한테 직접적인 지분 투자를 늘리고 있을까?
그러니까요.
이게 핵심적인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지분 투자를 했다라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삼성전자가 이런 행보를 보이는지가 중요한 거겠죠. 테스트 장비, 우리나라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테스트 장비 회사들, 테크빙이라든지 유니테스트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사실상 삼성전자하고 거래하는 회사들이 아니에요.
대표적이죠.
삼성전자는 주로 이 테스트 장비를 어디에서 도입을 해왔냐면 일본에서 도입을 해왔거든요. 어드밴테스트라고 하는 일본 회사에서 대부분의 장비 회사들을 도입을 해왔었기 때문에 사실상 코로나19라는 아주 절체절명의 좀 변수를 겪고 나서 value chain이 마비되는 걸 한번 겪어봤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서 사실상 뭐 일본과의 무역 분쟁, 코로나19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봤을 때 아, 삼성전자가 우리 국내에 이제 장비라든지 소재 회사들을 키워야 되겠다. 그러면 국내 장비 소재 회사들이 공격적인 투자를 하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돈이 아주 많은 삼성전자가 직접적으로 지분 투자를 하면서 설비 투자를 할 수 있게 투자를 해주고 그걸 바탕으로 삼성전자가 원하는 장비들을 생산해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와 관련된 이제 핵심적인 수혜주 중에 하나가 YIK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요. 장비 국산화, 소재 국산화와 관련된 이슈에서 또 중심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고요. 내년에 이제 DDR5 이제 세대 교체에 대한 얘기들도 많이 하고 있죠.
네.
테스트 장비야말로 이 세대 교체와 관련된 직접적인 수혜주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차례 많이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
네.
DDR5 전환 투자와 관련해서도 YIK가 핵심적인 또 수혜주로 부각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 차트를 보시면은 단기 반등 이후에 지금 살짝 한번 눌렀잖아요. 오히려 한 번 더 누르는 이런 가격적인 눌림목이 좀 진행이 됐고 그 이후에 오늘 이제 반등이 다른 IT 종목들보다도 먼저 진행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5,700원 정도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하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 가격은 5,710원 정도 말씀을 좀 드렸죠. 현재가로 편입을 하고요.
네.
목표 가격은 6,500원, 1차적으로 직전 고점이었던 자리까지 6,500원 목표가 설정하고요. 손절 가격은 5,100원으로 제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원샷원킬 종목 소개 들어봤습니다. 매니저님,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서브 원샷원킬 종목으로 가볼까요?
45,800원이고요.
네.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을 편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규 상장주죠?
네, 생소한 종목인데요.
네.
지난 이제 9월 달에 신규 상장이 됐던 새로운 새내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권에서 상장됐을 때는 정말 많이 좀 소외되어 있던 종목이었어요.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뭐 박셀바이오라든지 피플바이오, 그다음에 이오플로우 이런 신규 상장된 종목들, 특히나 신규 상장주들 중에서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상당히 이제 괄목할 만하게 주가가 터닝이 좀 됐거든요.
네.
이 회사도 이제 2만 원대까지 조정을 받았었다가 최근에 5만 5천 원 고점을 만들 때까지 상당히 많이 좀 급등을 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급등을 했기 때문에 뭐 큰 목표가를 잡고 대응을 한다라기보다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이제 공략을 하는 종목이고요.
오.
내용으로 따져보면 이 회사는 이제 웨어러블 디바이스, 그 중에서도 의약품, 헬스케어에 이제 관련되어 있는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웨어러블 이제 인슐린 펌프 이오패치라고 하는 제품을 이제 세계에서 두 번째로 상용화하는 데 또 성공을 했고요. 췌장, 인공 췌장 웨어러블 또 시스템도 개발을 해가지고 내년도에 이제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는 회사거든요. 췌장암을 앓고 있는 유상철 선수 혹시 아시나요?
모릅니다.
예전에 우리 2002년 월드컵 때 정말 뭐 한 시대를 풍미한 축구 선수 유상철 선수, 유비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선수가 췌장암 때문에 이제 최근에 좀 고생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음.
췌장암 4기 판정을 받고 이제 최근에 그래도 상태가 많이 호전됐다라는 기사를 제가 얼마 전에 본 것 같거든요.
네.
그만큼 이 췌장암 쪽은 정복하기가 정말 어려운 쪽인데 심지어 여기 췌장암 시장에서 웨어러블 디바이스 쪽으로 이제 개발을 해서 제품 개발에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좀 높은 프리미엄을 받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가격 전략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5,800원 현재가로 편입을 했고요. 1차적인 목표 가격은 53,000원. 신규 상장된 종목이기 때문에 가격 변동이 또 급격하게 진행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염두를 해두시고요. 손절 가격은 42,500원 정도 짧게 설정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가격 전략 잘 참고하셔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 원샷원킬 종목 소개까지 들어봤습니다. 매니저님, 바로 이어서 무료 방송 소개해 주실까요?
네, 오늘 장 끝나고 오후 4시부터 무료 공개 방송 또 1시간 동안 진행해드릴 테니까 옵션 만기일 지나고 난 이후에 여러분들 시장의 주도주들 어떻게 또 공략해야 되는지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매니저님, 오늘 말씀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